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자연과의 상호작용을 통한 인간의 성장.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어찌 보면 아주 단순하면서도 저 말속의 속뜻을 감히 말한다면 자연의 특성을 잘 파악해서 특성에 맞게 대하라는 것으로 말하고 싶다. 태초에 3차원의 우주는 빅뱅에 의해서 천지창조가 이루어졌고 그 속에서 수많은 물질들이 빚어지고 생명체가 탄생하고 어느 순간 인간들이 출현했다. 인간들이 출현 후 빚어진 물질들과 삶이라는 시간 속에서 지식들을 생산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생산된 지식은 인류를 진화 발전하도록 했으며 오늘에 이르렀다. 그러면 무엇을 위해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가 의문일 건데 진화 발전의 끝은 완전해지기 위함일 것이다. 완전함이란 세상 모든 만물이 조화롭고 평온하게 운용되는 상태라 할 수 있겠다. 조화롭고 평온하다는 것은 평화를 말하는 것일 테고 지구촌 모두가 잘 사는 세상을 이룩해야 함일 것이다. 지금의 지구촌은 어딘가는 먹을 게 없어 굶어 죽어가고 있고 어딘가는 서로의 영토나 자원을 더 쟁취하기 위해 어딘가는 이념의 우수성을 주장하며 분쟁을 벌이고 있다. 인간 하나하나가 하느님의 세포라는데 세포가 다른 세포와 융합이 되질 못하고 이질적으로 대립하기만 하면 병들고 어려워질 수밖에 없지 않은가? 이처럼 불완전한 상태의 현재를 완전한 미래로 바꾸어 지상 천국을 건설하는 게 최종 목적일 것이다. 다시 처음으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로 돌아가서 지식의 발전은 3단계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말하고 싶다. 1차적으로는 완전 무지의 상태에서 개념을 정리하는 단계로 자연의 사물과 현상의 이름을 붙이는 작업, 즉 산을 산이라 부르고 물을 물이라 부르는 개념의 단계가 이루어졌다. 2차적으로는 보다 진화하여 개념의 단계에서 현상의 원리로 발전해서 산은 무엇과 무엇으로 이루어졌으며 물은 어떤 요소를 담고 있고 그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등등을 밝혀내어 수많은 분야들 속에서 지금의 물질과학 문명에 도달했다. 그럼 3차는 무엇을 밝혀야 할까?
2차까지 물질과학 문명의 지식을 생산하여 인간의 삶을 보다 질 높게 해주었다. 하지만 인간 사회의 평화를 이룩하지 못한 만큼 3차는 인문과학, 인간과학, 인성교육, 즉 인간완성교육의 필요성이 절실한 때가 도래한 것이다. 지금의 때는 수억만 년을 공들여 지금에 이르렀는데 공든 탑이 인간들의 이기심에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을 만큼 물질과학의 힘은 실로 어마어마하다. 그만큼 인간들의 힘이 신의 힘에 근접했다는 뜻이고 이제는 인간들이 자연을 운용할 수 있는 주체로 올라설 만큼 성장했다는 뜻이기도 하다. 그러니 인성을 갖추지 못하면 단순히 지금의 삶을 못 사는 건 둘째치고 아예 미래가 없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럼 바른 인성은 어떻게 갖추어야 할까? 이것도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로부터 알 수 있음인데 1차, 2차 지식은 인간이 자연을 접하면서 정리했다면 3차는 1차, 2차 지식을 갖춘 인간이 상호 간에 교류하면서 정리할 수 있을 것이다. 인간이 자연을 접하면서 개념을 정리하고 드러나는 현상의 원리를 정리해서 지식으로 정립했듯이 우리는 인간과학을 개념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데 나를 제외한 타인을 자연의 일부분으로 규정하고 각각의 인연을 존중하고 인정하며 서로를 알아가며 연구해야 할 것이다. 지금은 인간 중심의 사회가 펼쳐진 만큼 자연의 사물과 현상처럼 현대 사회의 인연들이 각자의 특성을 바르게 알고 살아간다면 각자가 부딪힘을 피할 수 있고 서로에 대해 더욱 배려할 수 있을 것이고 서로를 위한 길을 찾아 바른 소통을 이끌어내어 평화와 감사가 가득한 세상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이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라는 말을 다시 풀이하자면 내 앞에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인정함이지 내 아르마리 잣대로 판단하고 분별하지 말라는 것이다. 예를 들면 불은 뜨겁고 가까이 하면 데일 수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잘 다루면 생활에 굉장히 이롭게 쓰이는 것처럼 우리가 인연을 대할 때 이러한 특성을 알아가고 특성을 어떻게 하면 서로에게 이롭게 잘 쓸까를 연구해야 함이 인성공부라 하겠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